자, 여러분들 요즘에 공성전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30만 점을 찍어야 되는데 30만 점 어떻게 찍나요? 이런 거. 제 본계정은 당연히 30만 점은 애저녁이 넘어가지고 지금 편집자 계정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30만 점을 달성을 했는데 이 계정은 소과금 계정이에요. 마법 진영할 때 이 계정은 지금 룰이 0초입니다. 그래서 이거 기준으로 오늘 레이첼 30만 점을 어떻게 넘을 수 있느냐. 일단은 소과금 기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루리가 0초죠. 룰이 0초일 때 아이템 세팅은 얘 스킬 세트을 딱 보면 딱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약점 공격 피해 발생, 약점 공격 피해 발생 보면 얘는 치명타 확률도 중요하겠지만 약점 공격이 더 중요하죠. 스킬 세트 자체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약점 공격 확률 증가 아이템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추적자의 약점 공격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계정인데 2초월이 되면 이거 하나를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겠죠. 추적자 치명타 확률 해가지고 이거를 조금 더 올릴 수가 있겠죠. 지금은 치명타 확률을 맞추는 것보다 약점 공격 확률을 맞추는 게 더 급선무이기 때문에 요렇게 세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룰이 0초인데 34만 딜이 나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요즘에 마법 관련해서는 연희 토템을 많이 쓰죠. 픽업이니까 얘는 명함이라도 뽑아 놓으면 좋다. 왜냐면 마법 공격력 증가, 공성전 마법일 때 딜, 보조 능력 이게 있죠. 그리고 파괴의 손짓이 적군 3명의 생명력 비례 피해까지 있죠. 스킬 강화는 당연히 하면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연희는 당연히 치명타 확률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딜러로 쓸 때에는 치명타 확률 높이고 치명타 피해 붙은 거를 쓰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루리하고 연희하고 월, 화, 수 다 같이 들어간다. 그 다음에 얘는 레이첼이죠. 레이첼은 화상 면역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 거예요. 유의를 해가지고 힐, 혹시 모를 부활, 이거를 한번 노려서 안정성을 조금 더 가져갈 거냐, 아니면 아리엘을 써가지고 화상 면역 마법 피해량 증가, 딜을 조금 더 챙겨줄 거냐, 이런 선택지. 스킬 세트에 반각도 있고 여기 실명도 있고 지속 회복을 없는 대신에 실명을 걸어가지고 생존을 약간이나마 도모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아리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다른 거에도 충분한 세팅이 안 됐다면, 뭐 룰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하다면 같이 넣어줄 만한 캐릭이기도 해요. 이게 3인 공격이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나는 루리가 없다 그러면 세라를 넣어주면 되죠. 세라는 자체 치명타 확률 증가가 있다. 아이템 세팅은 추적자 세팅을 해야 되는데 얘를 쓸 거면 당연히 궁강을 해주고 치명타 확률 방어 무시 이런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치명타 발생 시 추가 피해. 루리가 없을 때 딜을 뭐를 해야 되나요? 세라로 하면은 매우 편하겠죠. 궁강 해주고 암살자 셋, 치약 방무 셋 이거를 해주면 데미지가 잘 나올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 계정은 루리, 연희, 아리엘 이런 거 있으니까 궁강 이거를 낭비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거를 안 켜 놓은 겁니다. 루리가 없다면 세라를 메인 딜러로 활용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당연히 6초 이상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리나 6초가 아니더라도 따뜻한 울림 맨 앞에 거 반각되고 힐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리나를 그냥 써주면 된다. 마지막 하나는 클로에를 넣었는데 이거는 레이첼의 불새가 디버프 화상 공격 이거 진짜 아프거든요. 방어력 감소 이거를 딱 걸었을 때 반각을 없애트려야 됩니다. 적 화상 이것도 있고 반각 공각 이거를 지우면서 생존력을 올리고 공격력을 극대화한다. 그래서 소과금 기준이면 그냥 요렇게 딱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앞라인에서 아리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궁강을 안 하고 그냥 30만 딜만 뽑아 먹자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 궁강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재화를 아끼는 측면에서 일단은 궁강을 안 한 상황입니다. 클로에 지금 이렇게 갔는데 얘도 당연히 수문장 세트가 정석입니다. 앞라인은 버티면 된다. 연희는 그래도 파괴의 손짓 이걸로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딜 세팅, 치명타 확률 세팅, 암살자 요렇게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연희 없는데 어떻게 하누? 연희가 없다고? 그러면 바네사를 생체 반각 그리고 3인 4인 딜 해주면 되겠죠. 바네사 6초월이 있다면 베스트인데 없으면 그냥 얘 생체 반각 요걸로 넣으셔도 되고, 나는 바네사도 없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세라 치명타 확률 증가 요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리나가 없는데 그러면은 리나 대신에 유이 넣고 세라 넣고 세라의 치명타 확률 증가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고요. 자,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 지금 이 계정은 소과금 계정이라서 진짜 원하는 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연이 1번 스킬 쓰고 2번 쓰고 루리 스킬 쓰고 이렇게 버텨야 돼요. 관건은 30만 딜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실제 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연이 넣으면 좋은 게 이 손짓으로 1라 때 쓰면 나중에 3라 때 레이첼 나왔을 때 그때 또 자연스럽게 연이 이거 쿨 타임 들어와가지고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딜 부족하죠? 한 마리가 남아있습니다. 이때 선택을 해야 되는데 피가 좀 많이 남아있어서 그러니까 깔끔하게 처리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바로 레이첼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따뜻한 울림 이거 쓰고 딜 한번 쓰고 맨 처음에 염화, 화상 이거를 쓰는데 이거는 무시하고 요렇게 데미지를 입힌다. 그 다음에 얘가 불새를 쓰거든요. 클로에를 넣은 이유는 이때 클로에 버프할 겸 디버프 해제. 오, 좋죠. 네, 요렇게. 그 다음에 스킬을 쓸 게 없으면 힐이나 빛의 심판 해가지고 실명 걸어 놓는 겁니다. 피가 너무 많이 달아 있으니까 이때 그냥 힐 한번 써주고, 반각이 없어지려고 하죠. 그럼 이때 반각 넣어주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연이 손짓 돌아왔죠? 그러면 이제 뭐 연이, 루리, 스킬 써주면 되는 거죠. 근데 후열이 룰이니까 사실은 루리 스킬 먼저 쓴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벌써 20만 딜, 루리 0초로 바로 이렇게 나오죠. 꽝 하면은 22만 딜. 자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스킬을 쓸 게 없잖아요. 얘가 불새를 쓰면 이거를 풀면 된다. 돌아왔죠? 바로 풀고. 그 다음에 또 공격 스킬 쓸 게 없으니까 여기에서는 뭐 이거 한번 걸어줘도 되겠죠. 빗나감 확률. 근데 죽었다. 이렇게 죽으면은 진짜 눈물 나는 건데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30만 딜만 찍으면 된다. 여기에서 29만 딜. 자, 그냥 아 몰라, 30만 딜. 요렇게 우리는 목표한 대로 30만 딜 이거 찍는 거, 이게 목표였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30만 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과금러 계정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 거 지금 160만 딜 이렇게 뽑았는데 지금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루리가 4초입니다. 루리 5초, 6초가 12%, 6% 이렇게 되고 6초를 하면 여기에 방어무시 피해가 생기죠. 당연히 딜이 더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6초가 아닌 4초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이템 세팅이 뭐냐? 복수자 세팅입니다. 여기에 약점 공격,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 이거예요. 복수자 세팅이고요. 치명타 확률, 치피 이렇게 줬는데, 자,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점 공격이 60%인 이유는 패시브에 약점 공격 39가 있죠. 그러면 약점 공격 100%가 되어 있죠. 그냥 무조건 약공 터진다 이렇게 보면 되고, 치명타 확률이 49%인 이유는 델로펫을 쓰고 있죠. 얘가 치명타 확률 21%. 그래서 델로로 이걸 버티는 거고, 여기에서 원래는 치명타 확률 10% 이거를 껴주는 겁니다. 이거 포함해가지고 80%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그 다음에 아직 세팅이 완료된 건 아니고 보조 5배 치명타 확률 조금 더 세팅을 해가지고 더 안정화를 시키겠죠. 루리 같은 경우에는 과금런하면 제 생각하기에는 약점 공격이 2초, 4초 패시브 이거 포함해가지고 거의 80% 정도는 맞아 있다고 보거든요. 그 다음에는 치명타 확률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는 아리엘 이거를 넣는 건데 치명타 확률 81% 델로 포함해가지고 100% 맞춰놨죠. 치명타 피해 요렇게. 연이 당연히 복수자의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인데 치명타 확률 71%까지 맞춰놨죠. 죽음의 손짓 상수로 치명타가 터지는 세팅입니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과금러 tactic 말씀을 드리자면 아리엘, 바네사 스킬 하나씩 써가지고 1라운드, 2라운드 처리를 한 다음에 3라운드 진입 이거를 합니다. 당연히 리나 버프를 쓰고요. 그 다음에 바네사 아래 딜 스킬 이거를 쓰는 겁니다. 요거예요. 모래 열풍. 이거를 쓰는 이유는 6초 할 때에는 여기 마법 치약이 있으니까 데미지 딜 겸 마법 치약 묻힐 겸 해가지고 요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루리 폭격 지원 이 스킬로 리나 버프 반각 바네사 마법 치약 건 다음에 루리 위 스킬 이거를 쓰는 거예요. 이거 다음에 연희의 손짓 3인 딜 스킬 쓰고 뭐 루리 아래 스킬 쓰는 겁니다. 뭐 순서가 바뀌어도 되고요. 루리 아래 스킬 먼저 쓰고 연희 스킬을 써도 당연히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1라 2라를 최소한의 손실로 빠르게 지난 다음에 3라운드 때 리나 버프 플러스 반각 주는 피해량 증가 이거를 걸고 바네사로 마법 치약을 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렇게 딱 옵니다. 근데 이 사이에 레이첼이 불새를 쓸 거예요. 여기 보면은 야, 클로이가 없잖아. 과금러 레이첼 반각 이거 어떻게 해? 그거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레이첼 불새는 어쩔 수가 없다 생각을 하시고요. 두 번째 레이첼 불새가 나왔다. 그때 아리엘을 넣는 이유, 실명 아꼈던 거를 쓰시면 됩니다. 이게 레이첼 두 번째 불새가 나온 다음에 아리엘이 이 빛의 심판을 쓰면 그 다음 레이첼 염화 스킬 이거를 빗나감 확률 건 상황에서 버틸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제가 하는 걸로 보여드리면 정확하게 이렇게 씁니다. 아리엘 눈부신 빛 이걸로 1라운드 처리, 바네사 석화로 2라운드 처리, 그 다음에 3라운드 레이첼이 왔을 때 그때 리나의 따뜻한 울림 이거를 쓰고요. 그리고 바네사 버프 해제 겸 마법 치약 겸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써줍니다. 근데 이때에는 레이첼의 두 번째 불새 다음에 아리엘 빛의 심판을 제대로 못 썼을 거예요. 요렇게 데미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루리 이거는 그냥 맞아주는 겁니다. 여기서 루리 스킬을 쓰고 루리가 보호진영에서 후열의 공격력 증가를 받기 때문에 그때 저는 연희를 먼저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루리 스킬 쓰고 연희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보호진영이니까 56,000 딜 이렇게 써줬고 바로 58만 딜 나왔죠. 그 다음에 연희 스킬을 쓴다. 근데 HP가 너무 많이 달아있죠. 확실히 이 반각이 되게 무섭기는 합니다. 공각이랑. 근데 그거를 그냥 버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힐을 먼저 써줬는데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어력 감소 다시 걸어줬고요.
염화가 나왔죠. 근데 이거를 제가 실명을 먼저 써줬는데 이거는 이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조금 참아도 됐어요. 솔직히. 이거는 딜스킬을 먼저 쓰고 지금 실명을 써줬어야지. 이거는 미스입니다. 근데 뭐 미스를 했어도 150만 이상은 일단 나오기는 했다. 그리고 이거 스킬 쓴 것도 바네사 미스킬을 먼저 쓰는 게 솔직히 더 나았다는 판단도 있습니다. 리나 따뜻한 이거 써주고요. 근데 여기에서 또 순서를 잘못해가지고 아리엘이 죽었죠. 이게 되게 뼈아픈 거예요. 지금 피가 되게 말았다가 죽잖아요. 솔직히 아리엘 막기 확률 세팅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스킬 많으니까 아리엘은 수문장으로 버티고 다른 거 활용해가지고 1라 2라 이렇게 처리한 다음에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안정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아리엘의 공세팅을 주면. 이 문제가 조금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도 딜은 계속 계속 들어가죠. 그 다음에 딜스킬 이렇게 클로에로 디버프 해제 걸면은 좋기를 한데 여기서 빠지는 게 뭐 연이나 아리엘 둘 중에 하나 막 빠져야 되고 이러잖아요. 네, 어차피 그럴 거 그냥 이렇게 한다. 네. 이거는 스킬에 약간의 혼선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150만 딜 이상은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불사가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나오는 거기도 합니다. 불사가 있으니까 나이브하게 공격적으로 간 거예요. 장신구가 불사나 부활이 없다. 그러면 방어적으로 가는 게 레이첼은 더 좋아 보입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불사로 버티면서 스킬을 쓰고 죽죠. 불사가 없었으면은 애전하게 죽었다. 공세팅 이렇게 하니까 163만 딜 고점은 일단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이첼 공략 소과금 30만 과금러 맥시멈 딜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등 길드의 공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하다가 스킬 한번 삑 나면 점수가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실수 없이 스킬을 쓰는데 이거는 연습에 연습을 해야 돼요. 솔직히 이번에 연이 1주차 거의 이거기 때문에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원래는 클로에로 디버프 해제하면서 버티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클로에를 안 쓰는 메타가 또 유행을 하고 있죠. 그때그때 캐치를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1등을 다시 할지 이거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레이첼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무소과금 30만 점 한 거 보여드렸고 과금러 163만 점 한 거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 안녕!